르아브르 깔끔하죠. 예, 파리 대 르아브르. 파리 승이죠. 파리 승 아닌 사람이 있으면 나와봐, 빨리. 빨리 나와. 바쁘니까. 예, 바쁘니까는 파리 승 아니다, 나는. 난 죽어도 르아브르 가야겠다 하시는 분은, 예, 나오세요. 예, 나오면은 이제 뭐 저기 무지성 롯데가 저기 요미우리 가는 거랑 똑같은 거지. 요미우리 0대. 예. 쪼개? 참나 쪼개. 됐어. 그래. 마음대로 비웃어. 그래. 파리 승 아니라고 하는 사람, 뭐 그 황금소나무 채팅금지지, 당연히. 채팅금지입니다. 왜냐면은, 예, 오답. 예, 오답입니다. 뭐지? 르아브르 승은 오답이기 때문에, 예, 채팅금지. 예. 오답이죠? 예, 파리 승. 예, 파리 승. 예, 파리 승. 뭐 없어. 파리는 아까 말씀드렸어요. 파리의 이제 목표는, 예, 1위, 예, 1위입니다. 1위 확정이고요. 아, 토마토 지금 2개 남았어. 이거 커피야. 아, 커피입니다. 커피. 커피야. 아, 커피 내가 여기 또 기계 보여줘야 되나? 아니, 그래서 자랑하는 것 같으니까. 예, 커피. 예, 커피입니다. 예, 커피가 있어. 그래서 커피를 마시고 있어. 왜냐면은 제가 맨날 프림이 들어간 커피를 먹잖아. 아, 너무 달어. 그래서 너무 달아가지고 그걸 먹으면 헛구역질 나와. 나중에 저녁 되면은 헛구역질 나와. 이 단 걸 먹어. 그러니까 이걸 먹으면, 이건 오늘 지금 벌써 3잔째인데, 아까는 따뜻한 거 먹었죠? 근데 이건 지금 3잔째인데, 이게 지금, 이거는 깔끔해. 아무것도 없어. 근데 그 커피를 먹으면은, 아우, 나중에는 오바이트가 쏠려. 오바이트가 헛구역질 한다니까. 그래서, 예, 흑맥주 먹고 싶어요. 아, 흑맥주, 그렇습니다. 흑맥주 먹으면 좀 취하던데, 나는. 저는 저걸 뭐지, 무슨 맥주지? 에일 맥주? 예, 에일 맥주? 그 흑맥주. 너무 비싸. 예, 너무 비쌉니다. 예, 너무 비싸서 잘 안 먹는데, 예, 그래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 흑맥주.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르아브르 이제 빌라한테 3대1 깨졌고요. 예, 그렇습니다. 여기는 뭐, 아니, 르아브르 할 얘기 없는데요. 일단은 뭐, 지난 경기 상성 1단 4고, 여기서 홈에서 12승 2무입니다. 12승 2무로 굉장히 좋고요. 예. 그렇습니다. 지금, 지난 시즌 승점보다 지금 23승 5무예요. 지난 시즌 전체 시즌보다 달랑 2점이 모자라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홈에서도 12승 2무로 안 깨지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뭐 아시다시피, 예, 이제 남은 경기, 이제 홈 남은 경기가, 예, 전부 다 하위권 팀들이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래서 르아브르는 지금 렌한테 5대1로 깨지고, 예, 뭐 그렇죠. 가끔가다 이기다가 그냥 끝나는데, 가끔가다 이기다 끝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지금 공격 최다 연패 지금 강등권이에요. 그래서 뭐 지금 현재 아시다시피 후반기 저기 뭐지 상성에서 1무 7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강등 버프는 있잖아. 상위권 팀 상대로 14경기에서 지금 상위권 팀 지금 중간 위죠. 14경기 2승 12패입니다. 그 9경기는 멀티골 차로 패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르아브르는 남은 경기들 전부 다 강팀들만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제 가장 걸리는 거는 로테를 얼마나 돌리냐죠. 파리가 로테를 얼마나 돌리냐 이거야 지금. 그렇습니다. 뭐 지금, 네, 뭐 지금, 뭐, 아시다시피, 뭐, 그렇습니다. 뭐 지금 뭐, 9경기에서 르아브르가 골을 넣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수비 때문에 할 수 있어요. 하지만은, 지난 경기 지금 이제 뭐야, 남은 경기, 아까도 말씀드린 챔스까지 3경기가 남았기 때문에, 3경기 남았기 때문에, 얘네들은, 뭐야, 오늘, 이강인을 비롯해서 다 늘 가능성이 크다 이거야, 지금. 그렇습니다. 전력을 다할 가능성이 크다는 얘기겠죠. 대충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얘네가. 대충 하고 있지 않아. 파리가 대충 하는 게 아니야. 무패하고 기록, 승점 기록을 세우려고 그러니까. 다음에 몬차 대 나폴리. 그래서 나폴리. 몬차 대 나폴리. 몬차. 그렇습니다. 몬차는 뭐, 이거 할 얘기 있나? 아, 나폴리가 원정에서 베네치아하고 못든 경기가 있는데요. 제가 그랬지만 그때도 이제 좀 떨어지고 있어요. 수비가 흔들렸지만은 지금 또 이제 살아나고 있다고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뭐 지금 뭐, 아, 이게 뭐야, 그래. 그 나폴리 이제 뭐 별 조용하게 이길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뭐 시끄럽진 않고 그냥 안 먹히고 그냥 우당탕탕 골도 안 먹히고 조용하게 이길 가능성이 굉장히 큰 경기예요. 나폴리 승. 예상 점수는 안 보입니다. 안 보여. 예상 점수는 0대2 내지 0대3. 아니면 1대3. 많이 쓰면. 예상 점수 0대3 내지 0대2. 많이지 뭐 더 이상은 없잖아. EM가 있으면 갈등 좀 때리겠지. 오바. 그렇습니다. 그 다음 경기는 이제 빌라 대 뉴캐슬. 그렇습니다. 이 경기 무지성. 저도 이제 뉴캐슬 프레이나 써놨는데 내가 그랬어요. 똑같아. 아까 뭐지? 울산도 내가 울산 승이나 써놨지만 아까 그랬어. 울산은 가면 안 된다고. 갈 사람은 가고 마음대로 하는데 가지 말라 그랬잖아. 아까 울산. 배낭이 마음에 안 된다. 빌라. 왜 뉴캐슬이 역배야? 응? 왜 뉴캐슬이 역배냐 이거야. 빌라 파리한테 3대2로 이겼고, 그런데 빌라는 홈에서 아시다시피 안 깨집니다. 안 깨져. 홈에서. 상성 지금 3연승 중 뉴캐슬. 4연승을 할 수 있느냐? 이거는 둘 다 셉니다.
둘 다 세. 빌라가 지금 파리한테 깨진 것밖에 없어요. 뭐 지금 둘 다 굉장히 세. 그럼 오바를 까면 되잖아. 오바를 까기에는 굉장히 뉴캐슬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뉴캐슬은 지금 뭐 5위, 예, 5위, 챔스권이니까 5위하고 9점 차까지 벌려놔. 5점 차야? 몇 점까지 벌려놨지? 그래서 지금 이제 5연승, 네, 5연승을 하기 때문에 지금 5연승, 6위, 6위하고 5점 차까지 벌렸습니다. 그리고 얘는 어차피 컵 우승해가지고, 예, 우승해서 챔스도 나가기 때문에 얘는 그냥 최고의 순위를 올리기 위해서 하는 경기입니다. 그래서 상성은 뉴캐슬이 지금 3연승 중이에요. 지난 경기 3대0을 이겼고, 예, 하지만 얘네들은 아시다시피 홈에서 8승 7무 팀이에요. 만만하게 뭐 진짜 체력의 문제죠. 체력의 문제가 있으니까 얘기를 하면은, 체력의 문제가 있어서 얘기를 하다 보면은, 예, 와킨스를 갖다가 지난 경기 이제 파리에서 와킨스를 갖다가 빼버리고, 예, 래시포드를 넣었습니다. 래시포드는 서브야. 근데 와킨스를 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난 경기에서, 저기 뭐야, 파리전, 예, 이게 뭐, 이건 좋죠. 3대 0이기 때문에 엎을 수는 없다고, 3대 1로 깨졌기 때문에 엎을 수는 없다고 생각했겠지. 예. 그래서 잘했지만은, 예, 그렇기 때문에 지난 경기에서도 약간, 뉴캐슬도 약간의 결장됐지만 골이 굉장히 좋다, 이거 지금. 홈 깡패입니다. 원정도 좋고 멀티골 떠주고 있어. 그래서 체력 문제가 있고 최근에 상성이 있다. 풀엔승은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것도 솔직히 불안합니다. 예. 풀엔승 일단. 왜냐면 개나 소나 풀엔승 보니까 나도 그냥 풀엔승, 예. 하고, 그 다음에 마요르카 대 레가네스. 이 경기는 약간 주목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일단 이 경기를 왜 주목을 해야 되냐. 예, 중요한 거는 8입니다. 예, 컨퍼런스. 예, 컨퍼런스고 레가네스는 지금 알라가 30점이고요. 28점입니다. 일단은 최근에 마요르카가 많이 이기고 있습니다. 1대0, 1대0으로 이기고 있어. 예, 1대0, 1대0입니다. 하지만은 1부 리그 한 경기에서는 1대1 무승부가 났어요. 아시다시피. 얘네가 원정 가서 1대1 무승부. 광주 골! 좋아. 알게 뭐야. 고배당 맞았는데 뭐. 예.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니, 조용히 해야지. 설레발은 필패니까 조용히 하고 있어야지. 그렇습니다. 그래서 상성은 뭐 지금, 여기 바로슨한테 0대 0대 1패, 오사순한테 1대 1, 레알한테 3대 1패, 베티스한테 2대 1패, 셀타한테 2대 1패. 로 지금 현재 못하고 있습니다. 상성 3승 1무 1패로 마요. 이거는 2부 포함입니다. 네, 이건 2부 포함이 2부 포함. 예, 홈에서 1부는 무승부. 먹으려면 프렌입니다. 예, 먹으려면 프렌이야. 야, 그럼 무가면 되잖아. 무가면 안 되니까 프렌이죠. 예. 20년 만에 지금 컨퍼런스가 눈앞에 와 있어. 내가 어디였어? 헤타페도 욕심을 내고 있다. 지금 욕심을 내고 있다. 이런 애들이 지금 욕심을 내서 소시에다드는 뭐 0으로 템백으로 해서 2대0, 무리큐가 없는데 라리는 건재하고요. 12경기 만에 처음으로 클린 시트를 했다. 하지만은 그 12경기 동안에 지금 클린 시트 12경기 동안에 2연승은 없었다. 예, 그렇습니다. 홈에서는 연승도 있지만은 홈에서 연패 없습니다. 홈에서 셀타한테 깨졌기 때문에 연패가 없어.
근데 제가 이제 말씀드린 그래서 하위권 팀 상대로 홈에서 6승 3무로 좋다 이거야. 6승 3무로 좋기 때문에 앞설 승에 있다. 예. 마요르카는 뭐 얘네 상대로도, 예, 모두 지금 뭐 세 번의 홈에서 뭐 1대 0으로 모두 이기고 있다 라고 해서 좋지만 2부 포함이고요. 레가네스는 5경기에서 지금 그렇습니다. 1무 4패를 하고 있어요. 아니 지금 오사순하고 1대1 무승부입니다. 그 바르셀로나한테 1대 0패 자책골이죠. 예, 레알 마드리드한테 3대 2패, 베티스한테 3대 2패로 무시 뭐 하면서 1점차 패배로 하면서 약간은 살아날 가능성이 있다. 예, 아깝게 아깝게 깨지고 있어. 이게 실력이잖아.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얘는 지금 원정에 마요르카 원정에 지금 0으로 템백을 치러 가는 거야. 왜냐면은 마요르카가 지난 경기 얘네한테도 깨진 것도 0대1로 깨진 것도, 예, 지나간 지 마요르카 한번 홈 잡으려고 내가 지네도 홈빨이 있으니까 하려고 했었습니다. 원정이죠. 하지만 이제 최근에 얘네 승점 1점, 네, 승점 1점을 했습니다. 왜냐면 같은, 예, 뭐 라요, 헤타페, 오사수나 이런 애들 상대로 원정 경기에서 1대1 무승부입니다. 홈에서 헤타페를 1대0으로 잡았어. 아시다시피, 예, 잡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예, 그러니까 이제 중간 팀들 상대로는 원정에서도 경쟁력을 보인다 이거야 지금. 예, 승점 3점을 하면은 굉장히 좋지만은, 예, 승점 3점 하지만 올 시즌에 원정에서 1승 7무 7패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원정에 문제는 있어. 예, 원정의 문제는 확실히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요르카도 한 골차 승리에 특화되어 있는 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아, 이거 햇무빌인데, 예, 라고 이제 보여지지만은, 예, 라고 보여지지만은 어제 이제 헤타페 내가 무승부하면 안 된다 그랬어. 그렇습니다. 마요르카가 뭐 승이야. 하지만 여기도 마요르카도, 예, 아시다시피 지금 나바로, 무리큐, 아사노 같은 애들이 없습니다. 예, 라린이 그거 뚝배기로 해주고 무리큐가 골을 넣는 얘네들이 그건데 없어. 이제 텐백이라 이거야 지금. 이제 목숨을 걸고 텐백이야 이건. 그렇습니다. 여기는 그래서 뭐 지금에 뭐 없습니다. 예, 그래서 뭐 두 팀, 예, 두 팀 뭐 그렇지. 아시다시피 원정 지금 4연패 중이고요. 지난 경기 뭐 라리가에서는 뭐 두 번의 경기 1대0으로 끝나기 때문에 오늘도 1대0에 하고 있다. 예, 그래서 뭐 마요르카 수비의 강세를 보이고 있지만은, 예, 수비가 좋다고 보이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지금 강팀 상대로 자책골 바르셀로나를 잡을 뻔했어. 만만치 않다. 지금 이제 다시 지금 현재 그리고 원정, 예, 지금 4연패입니다. 원정도 4연패고 약팀은 잘 잡아. 아, 그렇습니다. 레가 절실함 풀엔승. 오케이. 다음에 이제 우니온 대 슈투트가르트. 이 경기는 뭐 이리 보고 저리 봐도 뭐, 예, 거의 동배당이죠. 예, 동배당이면 어딜 찍어야 돼? 응? 동배당이잖아 거의 지금. 동배당이죠. 예. 거의 동배당이야. 풀엔 찍으면 되겠지 뭐. 예, 풀엔. 예, 풀엔 찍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아주 말 좀 해봐 좀. 그래 말 좀 해봐. 그렇지. 사무과자는 무승부가 찍는 분이니까, 예, 풀엔승 찍으면 돼요. 예.
그렇습니다. 우니온, 네, 우니온 대 슈투트가르트. 우니온 살아났죠. 예, 살아났습니다. 이제 36점으로 36점. 이게는 점수 적다 말하는데, 왜냐면 강등권에서 안정권에 있기 때문에. 안정권에 있습니다. 슈투트가르트. 슈투트가르트. 예, 좋아. 슈투트가르트 좋습니다. 슈투트가르트. 예, 슈투트가르트가 지금, 슈투트가르트는, 챔스에 나갈 수, 유럽에 나갈 수 있습니다. 예, 왜냐면은, 저기 뭐야, 4월달, 5월달에 빌레벨트하고 컵대회 결승을 치러. 빌레벨트가 레버쿠젠을 잡고 올라가기 때문에, 야, 슈투트가르트 어떻게 이겨? 라고 할 수 있지만, 슈투트가르트는 그 경기에 올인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더 이상의 부상자가 안 나오게끔. 그래도 지금 뭐, 그렇습니다. 좀 더 이기면은, 예, 컨퍼런스까지도 올라갈 수 있어. 예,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전제 조건은 뭐 아시다시피 위에 애들이 이기고 지네들이 다, 위에 애들이 좀 깨지고 지네가 다 이겨야 되는 거야. 위에 애들이 이기고 지네가 못 이겼다. 그러면 끝나는 거란 말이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얘네가 지금 빌레벨트가 있기 때문에 얘들 유럽에 나갈 수는 있어요. 슈투트가르트. 빌레벨트 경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모든 수, 아직도 많이 남았어. 5월달. 5월달이기 때문에 아직도 6월달인가? 아니 몰라. 하여튼 아직도 많이 남았어요. 많이 남았기 때문에 그 나중에 문제지만은 그래서 이제 솔직히 슈투트가르트는 그렇게 절실함은 없습니다. 예, 없다. 이거 우니온도 절실함 없어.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 슈투트가르트, 예, 홈에서 지금 현재 3대2, 슈투트가르트 상성에서 3대2로 3연승 중. 예, 근데 얘는 만만치 않죠. 레버쿠젠 0대0, 볼프스 1대0. 아, 뭐, 21%의 점유율, 대단합니다. 21%의 점유율로 레버쿠젠하고 못 뜨고, 예, 뮌헨하고 1대1 못 뜨고, 프랑크 잡고, 프라이부르크 잡고. 장난 아니죠. 늪입니다. 아, 야, 슈투트가르트 골 좋은데. 골이 레버쿠젠하고 뮌헨이 더 좋지 않나, 얘네보다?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상성입니다. 예, 홈에서는, 예, 홈입니다. 얘네가 지난 경기에서 3대2로, 예, 깨졌고 지금 현재 3연승, 지난 시즌 더블을 당했어요. 지난 시즌에 3대2로 깨진 겁니다. 3대2로 깨진 게 뭐지? 예, 유일하죠. 왜냐면은 지금 연속 패배는 없고 상대전 11승 5무 3패 홈에서, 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어쩌고저쩌고 넘어가서, 예, 그래서 여기 최근 브레멘한테 2대1로 깨졌고요. 6위 안에 들라면은 뭐 계속했다. 그렇습니다. 이제 남은 5경기가 이제 꼬레비들이기 때문에, 예, 좋다. 예, 그래서 이제 자기 다 하위권 팀들이 있는데 하위권 팀들 상대 6승 4무 2패입니다. 그러니까는 결국에 승은 50%야. 50%입니다. 예, 그리고 원정에서도, 예, 이런 팀들 하위권 팀 상대로 3승 3무야. 예, 하지만은 다시 말씀드리면 승은 또 50%밖에 안 돼. 그래서 슈투트가르트, 예, 슈투트가르트 뭐 지난 경기 뭐 홈에서 뭐 5연패로 뭐 어쩌고저쩌고 막 했었지만 10경기에서 지금 4승 4무 2패로, 예, 약간의 살아나고 있다. 원정에서는 얘네 원정에 1승 3무 4패로 우니온한테 굉장히 약합니다. 그렇습니다. 또 닉 볼테마데, 예, 구두개 2어시스트가 빠지기 때문에 얘 넘버원인 데미로비치, 얘만 막으면 된다. 얘만 막으면 됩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슈투트가르트. 예, 그래서 뭐 그러고 있어요. 그래서 레버쿠젠. 예, 레버쿠젠한테 이제 지난 경기에 승점을 따냈다. 하지만 우니온 베를린의 약점은 골이 너무 적다. 아, 수비는 좋지만 골이 너무 적다, 이거. 분데스리가 다섯 경기 남았지만, 예, 남았습니다. 이제 저기 빌레펠트를 쳐다보고 5월달, 예, 뭐 저기 다음 달, 예, 다음 달 뭐 저기 뭐야, 빌레펠트전을 바로 그런 생각이 많은데 대충 할 일은 없죠. 그래도 왜냐면은, 그리고 아시다시피 우니온, 네, 우니온이 지금 살아난 거는, 에이, 감독이지 뭐. 새로운 감독 슈테판 바움가르트, 슈테판 바움가르트 재계약을 위해서 열심히 할 거다. 슈투트가르트도 열심히 하겠지만은 애들 다치면 안 되고, 그러기 때문에 프랜승이다 이거지. 주포 넘버2 결장. 그 다음에 모나코 대 스트라스부르. 굉장히 어려운 경기입니다. 굉장히 어려운 경기지만 갈만한 경기다 이거야. 어려우면 가. 내가 오늘 뭐랬어? 오릭스하고 내가 제일 어려운 게 대전이라 그랬어. 오릭스는 틀렸어. 오릭스는 8회에 뭐 이렇게 홈런을 맞아대. 예. 근데 나 대전 제일 어려운 경기. 이 경기도 제일 어려운 경기. 나 오늘 경기 중에 제일 어려운 게 모나코 경기야. 예, 모나코 경기입니다. 이거는 프랑스 현지에서도 전문가라고 불리는, 뭐 우리나라로 따지면 차범근, 이영표, 박지성 애들이, 이런 애들이 전부 다, 예, 갈리는 픽입니다. 아까 누가 했어? 내가 아까 교토 할 때 누가 니가 다 마인이라고 그랬는데 누구야 도대체? 누구야 여기 왔어? 소드 DM님이야? 소드 DM님이 아까 니가 다 마인이라 했어? 누가 그랬어 아까? 검은머리 외국인이었나? 아까 누가 뭐 말하고 있는데 니가 다 마인이라고 그러더래? 우리 교토 역벨 갔는데. 저 처음 와요? 아, 그렇습니다. 채팅 금지죠? 왜 이렇게 처음 와? 그러면은 저거 up 버튼도 안 눌렀겠네? Up 버튼 안 누른 사람 누구야? 아, up 버튼 안 누른 사람 누구야 도대체? 아이, 됐어. Up 버튼 안 누르니까 19금 걸어. 19금 걸고 up 버튼도 없으니까. 19금 어딨지? 19금 걸어. 비밀번호 걸어볼까? 그냥 확률. 자, 19금 걸고. Up 버튼 안 누른 사람 잘났어. 예, 다 채팅 금지야. 예, 다 채팅 금지야. 왜 up 버튼도 안 누르고 들어와 있어? 자, 누구야? 나이롱 토토. 예, 그렇습니다. 자, 채팅 금지. 예, 채팅 금지 시켜버리고. 예. 그 다음에 이제 모나코 대 스트라스부르. 예, 모나코 대 스트라스부르입니다. 그래서 예, 모나코는 2위, 예, 2위 싸움하고 있습니다. 예, 2위 싸움하고서 누구하고? 마르세유하고. 예, 그 니스가, 아, 그런데 50점인데 또 중요한 거는 니스가 48점이고 바로 위로 릴이 50점? 예, 50점. 아니지. 얘네가 이제 2위고 53점 2위고요. 얘네가 이제 50점입니다. 니스가 48이 바로 위에 릴이 50점이야. 예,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그렇기 때문에 뭐야?
아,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절실하다 이거, 절실. 모나코 상성. 아, 상성이죠. 중요한 거는 모나코가 홈에서 다 두들겨 패고 있다. 마르세유 3대0, 브레스트 원정이죠. 니스한테 2대1승, 앙제한테 0대1승, 홈 좋아, 6연승 중. 6연승 중입니다. 좋아요. 굉장히 좋아. 그렇습니다. 거기 마르세유도 있고, 니스도 있고. 하지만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여기도 니스하고 2대2 무승부 떴고요. 리옹한테 4대2, 원정에서 원정 4연승 중인데 랭스, 낭트, 오세르, 랑스 모두 클린 시트, 모두 핫발이야. 아, 그래서 이 경기가 좀 어려워가지고 이 경기에 1시간 정도는 투자는 안 했지만은 경기가 너무 많으니까 1시간 투자 못했어. 아, 그래서 40분 정도를 투자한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4연승 중이고요. 렌한테 1대0 깨졌고요. 마르세유한테 1대1 무승부 떴습니다. 툴루즈한테 2대1 이겼고 르아브르한테 0대3으로 이겼어. 그렇습니다. 얘네가 지금 상승하고 있는 이유는 그 다음에 이제 12월 달로 넘어가는데, 그 다음에 12월 달로 넘어갑니다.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지금 스트라부스가 상승하고 있는 거는 뭐야? 작년 저기 뭐야? 작년 저기 뭐지? 됐어. 르아브르인 거 빼고. 예, 가장 중요한 건 25년도입니다. 25년도. 25년도에 깨진 게 렌한테 원정 가서 1대0으로 깨졌고요. 예, 없어. 없습니다. 컵에서 깨진 거 빼고 25년에 1패팀이에요. 25년 1패팀. 예, 그렇습니다. 얘네는 지금 25년, 네, 25년을 보면은 경기가 많긴 했어. 얘네들 저기 챔스도 뛰고 막 그래서 경기가 많긴 했지만 얘네들이 패가 훨씬 더 많어. 얘네는 그래도 쟤네 안 만났잖아. 누가 파리 안 만났, 얘 파리 만나서 깨진 거 아니야? 아니죠. 예, 릴한테도 깨졌고요. 원정이긴 하지만, 예, 그리고 브레스트한테도 깨졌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모양 그 꼴이죠. 그리고 또 하나 가장 중요한, 이 몽펠리한테 깨졌어. 아, 그냥 다 원정이다. 그렇습니다. 다 원정이야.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얘네가 지금 2025년에 깨진 거는 렌한테밖에 안 깨지고, 상성이 이제 가장 걸리는 건 상성입니다. 5연승 중, 예, 제가 그랬어요. 스트라부스를 깰 수 있는 거는 모나코다. 아니, 스트라부스가 잘 나가고 깰 수 있는 거는 모나코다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지난 경기도 1대3으로 예, 이겼어요. 5연승 중이니까 당연히 더블도 있었겠죠. 당연히 더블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 근데 이제 모나코는 이제 문제는 모나코가 지금 홈에서도 수비가 좋아졌고, 지금 최근에 연승, 지금 이제 잘 나가는 이유는, 예, 실점도 많이 줄었습니다. 예, 마르세유한테도 무실점했고, 니스한테도, 예, 한 골밖에 안 먹혔고, 예, 앙제한테 0대2. 근데 그래서 홈만 보자, 이거 홈. 네, 홈 5연승 중인데 홈에서 마르세유, 니스 잡은 거 빼고 나머지는 다 이길 놈들이야. 다 이길 놈들입니다. 다 이길 놈들. 그래서 그 렌한테 3대2가 있어요. 렌한테 3대2. 여기 좀 걸리고요. 그래서 원정 4연승, 예, 지금 현재 원정, 예, 저 아까도 말씀드린 지금 원정 3연승 중인데 뭔 4연승 모두 클린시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날라가다 보면 둘 다 상승세야. 굉장한 상승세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여기도 뭐 넘어가고, 예, 모나코는 아직까지 뭐 결장자는 좀 있습니다. 결장자 스트라스는 뭐 결장자 조금 있고 그래요. 모나코는 지금, 예, 지난 6경기에 달랑 4실점밖에 안 했다. 그 전에 18경기에서 19실점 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스트라스가 굉장히 깨질 것 같지만은 2025년도만 놓고 보면은 스트라스의 상승세가 훨씬 강하다 이거야 지금. 그리고 상위 위에 있는 상대로도 지금, 예, 성적이 좋지 않다. 하지만 2025년도만 놓고 보면은 원정 마르세유한테 가서도 물을 떴습니다. 예, 그리고 수비 안정력이 강한 상성이 있지만은, 그래서 얘네는 지금 뭐야, 절실함. 절실함이 아니지. 둘 다 상승세. 예, 둘 다 상승세는 이거는 거의 무로 떨어지겠지 뭐. 그래서 이제 프랑스, 그 다음에 로마 대 헬라스 베로나. 이건 할 얘기 없습니다. 예, 왜 헬라스 베로나로 왜 배당이 떨어지는지 알아? 모르죠. 예, 모릅니다. 예, 몰라. 예, 몰라. 뭐 볼로냐로 원정 가서 잡았어? 볼로냐한테 2대3으로 원정 잡은 거 그거? 예, 그거는 언제적 얘기야? 왜 떨어지는 거야? 헬라스 베로나로. 예, 로마 승? 아직도 모릅니다. 왜 떨어지는 거야 도대체? 난 왜 떨어지는지 좀 가르쳐줘봐. 왜 떨어지는 거야? 도저히 모르겠다 이거 나는. 로마 홈입니다. 예, 로마 홈이고요. 아이사이피, 예, 여기 32점, 베네가 28점. 이기 때문에 8점 차입니다. 예, 못 들어오는 거죠. 예, 못 들어옵니다. 예, 지금 얘네는 라치오하고 2점 차. 로마가 상승세가 어마어마합니다. 로마가 이기는 팀은 정해져 있어요. 뭐 약팀들입니다. 야, 1대0 아니야? 1대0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예, 지난 경기에서 3대2로 헬라스 베로나 깨졌습니다. 예, 퀵 문제 하나 되지 뭐. 헬라스 베로나 이겼어요. 예, 헬라스 베로나가 로마 상대로 더블은 몇 년도 했어? 몇 년도? 어? 몇 년도? 더블이 어딘지 내가 썼는데, 몇 년도에 더블했어? 이거 퀵 문제야, 퀵 문제. 채팅 금지가 아니고. 2006년 역시. 아사진 유키 맨날 맞출 수가 없지. 예. 다 틀렸어요. 예, 1968년, 예, 1968년, 1968년, 69년, 닭띠, 아니, 모르, 그 다음 모르. 예, 그랬습니다. 그 1968년, 예, 1968년에 더블 했기 때문에 더블은 없다 이거야. 그럼 원정에 좋다 이거. 원정에서 4승 2무 3패로 굉장히 좋다. 예, 볼로냐한테도 이겼다. 예. 하지만은 이건 로마다 이거야, 로마. 더블이 어딨어? 예, 더블이 어딨어 이거 지금. 그리고 뭐 아시다시피 더블이 없고요. 베로나, 예, 베로나는 그렇습니다. 베로나가 지금 뭐 좀 좋다 이거야. 좋지만 애들을 봐봐. 애들을 봐봐, 애들. 붙은 애들. 그럼 봐봐. 저기 봐봐. 붙은 애들 봐봐. 누구야? 제노아. 아무것도 안 하는 제노아. 예, 그리고 아무것도 안 하는 토리노. 아, 그리고 지 친구 파르마. 예, 그리고 또 있어. 떨어지고 있는 우디니세. 그리고 볼로냐한테는 이제 최근에 홈에서 1대1로 깨졌습니다. 예, 더블은 못하는 거지. 한번 볼로냐 원정에 잡았지만.
그래서 그렇습니다. 디발라가 없기 때문에 약간 거슬려. 예, 수비입니다. 로마는 수비팀이야. 수비 엄청 좋아. 예, 로마 승. 예, 로마 승도 좋은 폴더예요. 배당이 낮아서 그런 건데 좋은 폴더입니다. 예, 로마. 마이냐 햄무냐라고 보여지면은, 예, 마헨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왜냐면 안양도 마헨했으니까. 야, 근데 수원FC는 뭐 덤벼서 네가 뭐 이긴다며 얘는 덤비겠어? 안 덤비겠죠. 예, 그래도 헬라스 베로나, 예, 뭐지? 리옹, 로마 홈 클린 시트 기본이고. 예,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꼬마, 예, 이 경기는 이제 꼬마가 마인이냐 햄무냐죠. 예, 라스팔마스. 라스팔마스인데, 예. 자, 이제 라스팔마스, 예, 라스팔마스. 지금 이제 꼬마가 이제 문제는 5위까지 챔스가 나가니까 챔스는 거의 확보입니다. 예, 한 경기만 이겨? 예, 뭐, 점수 차이가 좀 많이 나. 거의 챔스는 확보야. 2위 싸움을 과연 할 것이냐 안 할 거냐는데, 할 거냐 안 할 거냐인데 지금 올 시즌에 좀 망해가지고, 이제 열심히 할 것 같아요. 헤타페한테 이기고, 바야돌리드, 비아 세비야 하면서 골 사놨다. 상성 4승 1패로 뭐 앞서고요. 홈에서도 4승 1패. 지난 경기에서 마지막 경기에 라스팔마스 이겼기 때문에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헤타페는 이겼어. 당연히 아시다시피 라스팔마스 저기 또 어디 있어. 얘네들이 한번 이겼다. 그 다음에는 못 이긴다라고 보시면 돼요. 못 이긴다고 보면 돼요. 그 2025년 지금 홈에서는 아직도 못 이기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꼬마 상대입니다. 꼬빠한테 지난 경기 2대1 이겼지만 홈에서 1승 10패예요. 1승 10패. 그냥 10패, 10연패 하고 있다가 그냥 지난 경기 한번 2대1로 이겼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꼬마도 지금 최근에 6번 못 이기고 있다가 지금 현재 2연승입니다. 2연승하고서 그래서 뭐 지금 라스팔마 상대로 22경기, 21경기 연속 득점, 그리고 라리가에서 11경기 연속 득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라스팔마스가 얘는 이기려면은 2골 이상은 넣어야겠죠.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11경기에서 5승 4무 2패로 지금 약간 부진하다. 부진하기 때문에 바르셀로나한테 7점으로 까지고 있기 때문에 우승은 사라졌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4위 안에, 그래서 유에파, 뭐 13연속 0으로 유에파를 하기 위해서는, 유에파에 저기 챔스에 나가기 위해서는, 그래도 오늘은 이겨줘야 된다라고 보여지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아틀리코, 그렇습니다. 아틀리코 뭐 지금 현재 벌써, 그 지난 경기 좀 뭐 깨지고서 이제 올라가는 능력이죠. 라스팔마스는 뭐 결장되고, 꼬마는 꼬레하고 있지만 지난 경기 바야돌리드하고 한 애들하고 라인업이 거의 같은 라인업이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제 라스팔마스 강등 버프가 있기 때문에 마엔까지는 조심해야 된다. 꼬마 승이죠. 그렇습니다. 강팀 못 잡고요. 동기부여 조금 떨어집니다. 조금 떨어지는데 라인업 그대로 나온다고 하니까 믿고서 꼬마 승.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뭐야? 마르세유 승. 네, 감사합니다. 예. 오케이. 마르세유.